이 니스타드 볼아야이야1 0스0원볼아이야이아그야면 거기다가 뜨거운 바나니아이 니스타드 볼응파이니스아이 니스타드 볼아 a 야이 니스타드 볼아파이야이니스타야야 컵라면이네. 한국, 리코레아 컵라면. 컵라면. 맛있어 응? 아직 끓었어요. 응. 맛있게 끓었어. 그러니까 음, 아이리이냐우랑밤나스 아. 응. 둥구야. 볼까요? 그러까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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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, 근데 진짜 크스네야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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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낳냐 응. 둥구 해야 돼, 둥구. 응. 음, 물이 아이겐냐? 띠딱바나어 응. 음. 진짜. 응, 음, 아니야. 쪼 어, 조금야 이니 양끝이. 음. 스무아막칸 짜지 음. 그냥 음. 자니다아 음. 이거 뭐야 2칸이 들어있네 음, 이칸뜬 붕? 응, 응. 큰 붕. 예. 음, 이칸큰 붕. 음. 블라빰 블라스리고? 응. 아! 응. 야, 18,000 루비. 먹어, 먹어. 음. 어, 아얀보다 루비 어, 마할이네. 예. 음, 먹어. 응. 드세요. 응. 야, 생선이 비싸구나. 더축축축 음, <laughs> 야, <laughs> 야 애나냐? 음. 음. 손가락을 약지랑 응, 중지랑 딱 써가지고 저렇게. 가시랭 요건 가시랭이란 말이지 어그러면이 안에 있는 게뭐이딜라마 아빠 디 달라마 아빠 아이칸음어가음마음 뿌다스 뭔가 뭔가 뿌다스 이미 말은 나냐 스프리티 뿌다스야. <목소리> 음, 그러면, 어, 케찹 마니스? 분부따비 이칸. 이칸, 이, 칸. 네. 이 칸이니, 케찹 마니스, 짜베라윗그 네. 음, 음, 어, 안에 생선이 들어있다네.